지구 표면에 육지는 30%뿐이고 나머지는 바다입니다. 지구 표면적의 약 70%가 물이라는 것이죠. 지구에 있는 물은 바다, 강, 호수, 지하수, 그리고 얼음인 빙하의 형태로 존재합니다. 지구에 있는 모든 물 중에서 약 97.5%는 바닷물인 해수, 즉 짠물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2.5%가 바로 소금기가 없는 담수죠. 그리고 2.5%의 담수 중에서도 1.76%가 빙하, 0.76%가 지하수 형태로 존재합니다. 우리가 가장 접하기 쉬운 호수와 하천은 전체의 0.001%도 되지 않죠. 물은 먹고 씻고 농사를 짓고 물건을 만들고 전기를 만들 때도 사용됩니다. 물은 인간에게 꼭 필요한 자원이고 그렇기 때문에 수자원이라고도 부릅니다. 가장 풍부한 바닷물, 즉 해수는 짭니다. 녹아있는 물질이 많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자원으로 적합하지 않습니다. 원자력 발전소의 냉각수 등에 사용되죠. 그 다음으로 풍부한 빙하는 극지방이나 고산지대에 분포합니다. 녹여야 하고 옮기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자원으로 적합하지 않죠. 가장 이용하기 쉬운 호수와 하천은 양이 너무 적고 강수량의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강수량의 영향을 극복하기 위해 댐을 설치하기도 하죠. 지하수는 양도 적당히 많고 간단한 정수 과정을 거치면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편리하기 때문에 수자원으로서의 개발 가치가 높습니다. 또한 지하수는 빗물이 땅으로 스며들어 채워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죠. 지하수는 작물 재배, 생수 개발, 도로 청소, 공원의 분수, 온천 등에도 사용되고 특히 가뭄이 오거나 강수량이 부족한 지역에서는 식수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물론 난개발로 인한 지하수의 고갈, 오염 또는 지하 빈공간으로 인한 지반 침하에 대해서는 주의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자원은 활용 방식에 따라 공업용수, 농업용수, 생활용수, 유지용수로 나눠집니다. 유지용수는 하천의 형태나 기능을 유지하기 위해 기본적으로 흐르고 있어야 할 물을 의미하죠. 우리나라의 수자원은 농업용수로 41%, 유지용수로 33%, 생활용수로 20%, 공업용수로 6% 정도 사용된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구의 수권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수자원으로서의 특징은 어떠한지, 우리나라에서는 수자원을 어떻게 이용하고 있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교사 K였습니다. 바닷물은 짭니다. 안에 녹아있는 소금 때문이죠. 그리고 씁니다. 소금, 즉 염화나트륨 외에도 염화마그네슘 같은 성분이 녹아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바닷물 안에는 다양한 물질들이 녹아있는데요. 바닷물 안에 녹아있는 물질은 염류라고 하고 바닷물 1kg 속에 녹아있는 염류의 양을 염분이라고 합니다. 단위는 PSU를 쓰죠. PSU는 실용 염분 단위의 줄임말입니다.
Practical Salinity Unit.
전체 바닷물의 평균 염분은 35 PSU입니다. 즉 바닷물 1kg 안에는 35g의 염류가 녹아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염분은 장소와 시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강이 흘러들어오는 지역이거나 비가 많이 오거나 빙하가 녹게 되면 물이 많아지기 때문에 염분이 낮아지고, 바닷물이 얼거나 증발량이 많은 경우에는 물이 적어지기 때문에 염분이 높아지는 것이죠. 즉, 같은 곳에서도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많을 때는 염분이 낮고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많을 때는 염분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닷물은 곳에 따라 때에 따라 물의 양이 달라져 염분이 변합니다. 그러나 염분을 구성하고 있는 염류의 성분끼리는 그 비율이 일정한데요. 커피, 설탕, 프림이 3대 2대 1로 들어있는 믹스커피를 물에 완전히 녹였을 때 진하든 연하든 성분을 분석해보면 녹아있는 커피, 설탕, 프림의 총량은 달라지더라도 그 비율은 3대 2대 1인 것처럼 말이죠. 왜냐하면 염류는 육지에서 흘러 들어오거나 해저 화산 활동 등을 통해 암석과 같은 다양한 성분이 바닷물에 녹아서 만들어지는데요. 약 44억 년 전부터 염류가 생기기 시작했고 바닷물이 끊임없이 순환하면서 골고루 섞였기 때문이죠. 바다 전체가 잘 저어준 커피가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닷물 1kg 속의 염류가 30g이 녹아있든 40g이 녹아있든 염류 중에서 염화나트륨의 비율은 78%, 염화마그네슘의 비율은 11%이고 다른 성분의 비율도 거의 일정합니다. 이것을 바로 염분비 일정 법칙이라고 부르는데요. 염분을 구성하고 있는 염류 사이의 비율이 일정하다는 것이죠. 이번 시간에는 염류와 염분이 무엇인지, 염분의 단위는 어떻게 되는지, 염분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마지막으로 염분비 일정 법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교사 K였습니다. 적도지방은 태양에너지가 많이 들어와서 덥고 극지방은 태양에너지가 적게 들어와서 춥기 때문에 표면 바닷물의 온도가 이렇게 나타납니다. 깊은 곳의 바닷물은 차갑습니다. 태양에너지를 바로 받게 되는 위쪽의 수온이 높아진다는 것이죠. 물론 바다가 깊어질수록 태양에너지의 영향을 적게 받고 결국에는 태양에너지가 영향을 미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수심에 따른 온도 그래프가 이렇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다 위에서는 바람이 불어 표면에 물이 섞이게 되는데요. 바람의 영향이 미치는 곳까지 물이 혼합되어 온도가 섞이게 됩니다. 이렇게 바다는 수온 변화와 깊이에 따라 세 개의 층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가장 윗부분인 혼합층은 바람의 영향에 의해 물이 섞여 온도가 일정한 층입니다. 바람이 강하게 불수록 당연히 두껍게 형성되죠. 그리고 가장 아랫부분인 심해층은 태양에너지의 영향을 받지 않아 온도가 일정한 층이죠. 온도가 매우 낮으며 위도나 계절에 따른 변화도 거의 없습니다. 바다의 약 75%를 차지하는데요. 수온은 0도씨에서 4도씨라고 합니다. 그리고 혼합층과 심해층 사이는 혼합층의 온도부터 심해층의 온도까지 수온이 점프하여 급격히 감소하는 층입니다. 수온 점프층이 아니고 수온 도약층, 돌을 빼고 수온약층이라고 부르죠. 윗부분의 온도가 높고 아랫부분의 온도가 낮아 안정적이므로 잘 섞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깊이에 따른 수온 분포는 실험을 통해 알아볼 수 있는데요. 수조에 물을 채우고 위에서 조명으로 열을 가하고 바람을 불어준 뒤에 깊이에 따른 온도를 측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온이 위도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깊이에 따라 어떻게 층상 구조를 형성하는지, 각 층의 특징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교사 K였습니다.
강물의 흐름이 있는 것처럼 해수에도 흐름이 있습니다. 해류라고 하죠. 바다 표면에서 나타나는 해류는 크게 따뜻한 난류와 차가운 한류로 구분합니다. 우리나라 남쪽에서는 북태평양에서 쿠로시오 해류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 쿠로시오 해류는 동해안을 따라 흐르는 동한난류와 제주도와 황해로 흘러들어오는 제주난류, 황해난류로 나눠지죠. 북쪽에서는 북한한류가 내려와 동한난류와 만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한류와 난류가 만나는 곳을 조경수역이라고 하고, 이 조경수역에는 다양한 어종이 모여 좋은 어장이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해류 말고도 바다의 움직임이 있습니다. 밀물과 썰물로 잘 알려진 조석현상이죠. 우리나라 서해안과 남해안에서 잘 나타나는데요. 바닷물이 육지 쪽으로 밀려 들어오는 것을 밀물이라고 하고, 해수면이 가장 높아졌을 때를 만조라고 합니다. 바닷물이 바다 쪽으로 빠져나가는 것은 썰물이라고 하고, 해수면이 가장 낮아졌을 때를 간조라고 하죠. 만조와 간조 때의 해수면의 높이 차이는 조차라고 부릅니다. 또한 만조부터 다음 만조까지 혹은 간조부터 다음 간조까지 걸리는 시간을 조석주기라고 하는데요. 조석주기는 12시간 25분이기 때문에 하루에 약 두 번씩 만조와 간조가 찾아옵니다. 이 조석현상은 어업과 발전 등 실생활에서도 사용되며 조석현상으로 만들어진 갯벌은 다양한 생물의 서식지로 중요한 가치가 있습니다. 한국의 갯벌이 유네스코 세계자연문화유산으로 등재되기도 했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 주변의 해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석현상과 조석주기, 그리고 조석현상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과학교사 K였습니다.